안녕하세요. 오가농원 TV입니다. 오늘은 찰보리쌀로 밥을 지어서 만드는 보리막장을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보리막장에 필요한 재료들입니다. 첫 번째 할 일은 찰보리쌀 300g을 한 4시간 정도 물에 불려두셨다가 압력 밥솥을 이용해서 물을 일반 밥을 하는 것보다 좀 넉넉히 부은 다음 밥을 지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밥을 식혀서 사용을 할 겁니다. 다음은 물 5리터에 엿기름 가루 500g을 미지근한 물에 풀어둘 거예요. 그런 다음에 손으로 조물조물 하면은 엿기름 물이 나온답니다. 식혜를 담글 때는 엿기름 물에 윗물만을 사용하지만 보리막장은 그럴 필요가 없어서 이렇게 조물조물 한 다음에 망에 씌워서 찌꺼기를 걸러내서 사용을 할 거예요. 걸러진 엿기름 물을 냄비에 담고 처음부터 바닥에 눌지 않도록 저어가면서 졸여줄 거예요. 한 30분에서 40분 정도를 졸여주면 3리터가 준비되더라고요. 그리고 작년에는 소금을 녹이는데 좀 시간이 소요돼서 올해는 맨 마지막에 다 3리터가 졸여진 다음에 불을 끄기 직전에 소금 260g을 넣어서 이것을 완전히 식혀줄 거예요. 식혀놓은 보리밥에 엿기름 1리터를 우선 부어가지고 도깨비 방망이로 갈아줄 거예요. 이렇게 갈아주면은 빨리 숙성이 되기 때문에 3개월 후면은 막장을 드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방법을 선택을 했답니다. 너무 곱게 갈지는 말고 적당히 지금 제가 주걱으로 떴을 때 보시는 것처럼 이 정도로 갈아서 준비를 해 주시면 됩니다. 막장 만들기 모든 준비 과정이 완료되면은 그 다음으로 준비된 고추씨 가루 300g을 넣어서 잘 저어줍니다. 그 다음으로 저어준 다음에 그 다음으로 메주가루 1kg로 넣어서 잘 저어줘요. 이때 남겨두었던 엿기름 물을 보충해 가면서 농도를 조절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잘 저어준 다음 이 과정에서 본인의 입맛을 맞추면 돼요. 좀 싱겁다 싶으면은 소금을 더 집어넣으시고 마지막으로 간 맞추는데 이때 약간 짭조름하다고 느낄 수 있는 정도로 맞추는 게 좋아요. 그리고 농도는 주걱으로 떴을 때 이렇게 똑똑 떨어지는 정도가 적당해요. 만들어진 막장을 항아리나 플라스틱 용기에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작년처럼 플라스틱 용기에 담아서 망을 씌워서 햇볕이 날 때 잠깐 잠깐 햇볕을 쏘여주면서 숙성을 시켰어요. 조금의 수고로움으로 1년 동안 쌈장, 나물 무칠 때, 찌개 만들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본 식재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